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 but I know that it's not reality.
삼십삼 대 대대는 이제 노보로시아 연방국의 평화유지군으로 파견이 되었던 미군의 이제 부대였는데, 어, 펜타곤 측에서 노보로시아 연방 연합, 연합장이 친미 인원이 아닌 반미 인원이 당선이 됨으로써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이제 정권 교체를 명령을 했는데, 존 콘래드 대령이 그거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탈영을 하게 된 부대였어. 분들은 어, 노보로시아 연방국의 장비를 입고 있지만 소속 자체는 미군 탈영병 부대인 거를 참고를 해줬으면 좋겠고, 현재 그들은 이제 노보로 자기들의 안위를 보장받기 위해서 러시아 측에 귀화 요청을 했고, 그로 인해서 미국의 정보와 정보가 담긴 데이터 터미널과 정보원이 납치당한 상태야. 자신들이 공격받을 것에 대비해서 아이디로 무장을 하고 있는데, 저 아이디는 현재 백린탄, 백린탄으로 알고 확인이 돼서 저게 만약에 폭파된다면 저 지역 자체가 백린탄으로 뒤덮일 수도 있으니 참고해줬으면 좋겠어. 이상이야.
아차하십시오.
아차, 아차, 아차,
아차.
무전병, 유탄수, 현위치, 창호파.
야사 없습니다. 누구야? 내가 야사 쓸게. <laughs>
브로도 없어?
브로도 없는데.
충격.
항공 거다, 항공 거.
어디 갔어?
우리 우리 오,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뭐야? 저기 이게 이게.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
창호파 그래?
현위치에서 북서쪽에 있는 적과 교전 시작. 알파 아웃.
알파 알파 여기는 에이치큐면 현재 북쪽과 북북서쪽에서 알파 측으로 진입하는 적군들 확인합니다. 그래. 항공조 근접 카스 지원 요청해가지고 급할 거고.
알파 카피했다. 알파 아웃. 우리 기준 북쪽에도 적이 있대. 현재 적 근접 중 항공 이용해서 제거하래.
오케이, 항공 요청해.
무전병 어디 있어?
레드팀 전진 준비.
거기까지 갔습니까, 무전병이?
준비 완료.
아.
바위 뒤에 있어야 살지.
나 봤다. 항공이.
우리 북동쪽 바위 지대로 이동해. 레드 북동쪽 바위 지대로.
일단 뛰, 일단 뛸 수 있게만 해놓을게.
정상이니까 한번 빠지자.
어, 하고 있다.
정상이니까 우리 한 명 빠, 한번 빠지자. 괜히 여기 그대로 있다가 그대로
알파 알파 여긴 에이치큐.
알파 수행 줘봐.
오케이,
알파 정위치 기준 북서쪽 대략 백오십 미터 지점 민간인 권총 들고 엎드려 있음.
준비 동쪽으로 이동할 거야. 후퇴.
지금 인지하고 어, 대비할 거고.
해당 사항 카피하였다. 추가적으로 알파 분대장 판단하여 브레이크.
피해는 없으나
현위치에서 동쪽, 동쪽으로 퇴출해서 우회 루트 색적하겠다.
우회 루트 확인하였다. 정 에이치큐.
우회해서 뒤돌아갈 방향. 엘제트 육, 엘제트, 엘제트 파이브, 엘제트 파이브.
파이브 북쪽 카피.
어.
에이치큐,
남쪽에서 한번 흔들어졌으니까 북쪽으로 이동해야지.
리마줄로 파이브에서 landing 후 브레이크. 작전지 북쪽에서 남하하겠다.
엘제트 파이브에서 에코라인 진입 확인하였다. 오버.
알파 아웃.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 알파며 현재 투입 위치에서부터 교전 시작.
안, 안 클린한데?
알파 아웃.
엘제트 파이브 총격 날라오고 있다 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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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확인하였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알파 알파 여기 에이치큐 알파 기준 북쪽 북쪽 바위 너머에 적군 한 명 있다. 그래. 조종사 구출하고 적군 제거.
붙어져, 붙어져, 붙어져. 북쪽으로 붙어.
알파 카페.
다시 인원.
조종사 구출하고 북쪽에 바위 너머에 적 한 명 있다.
킨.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알파.
현재 피제이 상타.
진 줘봐.
피제이 이인 전원 구출 완료. 현 시간부로 알파 피제이 그대로 진입 시작한 중.
현재 수송이 피제이 인원들 구출하고
어, 불 붙는다. 여기 여기 이탈해야 돼. 불, 불 가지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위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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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으로.
엘제트 파이브 건물 내에서 주둔하고 있다 그래. 수송에게 인계하고 에코라인 진입한다고.
알파 카피했다. 알파 아웃.
아들러 연막 차량 이티, 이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줄래? 와우.
북동쪽에서 지금 계속 쏘고 총 날라와.
동쪽에서 또 적어.
음, 동쪽에서 총 날라오고. 아, 이거 잘못하면 고생이다.
대략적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소반 얼마나 걸린대?
물어보고 있어. 동쪽 한 개 분대. 머리팩.
확인.
아빠 카피했다. 아빠.
삼십 초에 걸린대. 삼십 초.
오케이. 자, 삼십 초 뒤에 다들 시간 제한을 쓸 거야.
아이고야, 큐피트 상태 보고 medical stop 해야 되니?
아니야 아니야 지금 문통이랑 부, 자잘한 것들만 있어.
확인했고 의료물품은?
팔십 퍼센트 남았어.
확인. 그렇다면은 강행할게. 가자. 연막 차장 떨어지는 대로 바로 공격 개시. 현 시간부로 마시 위치로 직결. 위치로 직결.
마시 위치로 직결.
아, 괜찮아.
추가적으로 현재 알파 동쪽으로 적군 진입 중 그래.
후방 후방 여기는 알파
현재 포위망 좁혀오는 것 같으니 항공을 최대한 활용할 거고.
요청한 요청하고.
전선 유지하다가 빠지자 그냥.
확인했다. 지켜.
동일 위치로 포격 요청한다고.
동쪽, 서쪽, 남쪽에서 적 포위망 형성 중.
머리가 맞아. 요시 머리가 맞아.
전선 유지가 안 될 것 같은데.
요시 머리가 맞아.
후방으로 이탈 준비.
머리.
포위당하면 우리 답 없다. 이탈 준비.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알파면 현재 적 포위망 확.
이동한다.
현 시간부로 후방으로 이탈 시작했다.
블루팀 이동 시작.
확인했다. 에이치큐.
레드팀, 블루팀 이동하고 나면 바로 뒤에 따라붙어.
카피. 레드팀 이동.
큐피트 치료 그만하고 붙어.
치료, 어, 예, 예, 어.
지금 우리 튀는 게 중요해.
신중 오버.
아, 쓰러!
그래, 그래, 그래. 날로 취소, 날로 취소. 알파 지금 퇴출 중 오버.
뒤로 빠지면서 전선 유지하겠다고.
확인.
날로 취소시켰어 우리. 마쇼 날로 취소시켰다고 얘기했어.
아.
우리 동남쪽에 가깝다.
후반한테 에코 그 차량 포격 요청.
조심 좀 오버.
후반 후반 여기는 알파 오버.
똑같이.
아, 현재 엘, 엘코투, 에코투 지점으로 이동 중 오버.
에코 투, 저기
제가 후반하다 오버.
에코 투 아니다.
아, 제, 아, 잠시 대기 바란다 오버. 어디라고?
인근으로 피제이 대기 요청.
에코투?
아, 에코 원까지 빠질 수도 있어. 이제 확인하라고 그래. 전원 이탈 상황 보고.
큐비스 스탠 레드 최후미에서 기어서 이동 중.
기어서 와, 기어서 와.
어, 해당 지점에서 보고 가는.
에이치큐한테 메딕을 원으로 이탈한다 그래. 전원 다시 이동.
여긴 알파.
에코 원 쪽으로 이동해서 헬기 탄다.
어,
현재 피제이 측에서 후방에 주둔지 설정하였으며 후방 주둔지에서 재정비 후 재진입하겠다. 보충 인원 주둔지 쪽으로 이동 요청한다고.
카피하였다. 수송측 감청하였죠.
피제이 여기
감청하였어 브레이크. 현재 메디베이스에 내려졌다.
알파 측 현재 에코로 이동 중 브레이크. 어, 알파 위치로 landing 요청한다.
제 전송
수송이면 브레이크. 카피하였으면 브레이크. 피제이 측으로 인원 인계하였다.
카피해서 그 인원 다시 데리고 후방으로 보내주기 바란다. 해당 위치에 같이 있다는 것도
브레이크 여기 피지 팀장이고 엘엔 피지
다 있나? 지금 다섯 명 보이는데?
어, 확인했다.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아니야, 우리 한 명 없는데?
우리 여섯 명인데? 독토롤이 안 보이나?
독토롤이 안 보이네.
아, 추가 투입, 어, 추후 투입 설명해 주겠어요.
모르겠다.
아, 이거 불가.
알파 투, 알파 투에 있는 건물에 landing하면서 그래. 알파 따라서 섹터 리마,
마슈 위치 너무
불가능한가 보구나.
섹터 리마로 진입 후 그래. 어, 시까지 진입할 계획이다 오버.
저거 못 들어가. 위치 너무 안 좋아.
작전지 서쪽 알파 투에서 진입하여 알파 라인 따라서 리마 라인 카피했다.
누가 알파 불렀나?
가.
닥트롤 방금 사망했어.
아, 오케이.
레이븐으로 꿈틀대는 거 내가 봤다.
알파 삼 차 진입 확인하였다.
어, 뭐라 그래야 되냐?
알파 투 landing하여서 알파 라인 따라서 최대한 빠르게 어, 진입할
민간인들 보니까 총 들고 오는 거 보니까 우리한테 호의적인 건 아닌 것 같은데.
최대한 빠르게 카피했다.
그러면은 호의적이지 않은 게 제대로 보여줘야지.
하차 하차.
동쪽에 있는 집으로.
알파 화이팅.
수신 직업 에이치케.
어, 뭐 터졌어. 저 저격조인데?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는 알파면 현재 저격조 험비 폭발하였다. 현재 저격조 생사 확인 불가. 알파 아웃.
저격조 무사하다 오버.
차량.
알파 포까지 클리어 카피 알파. 저격수 뭐야, 아르마 당한 건가?
일단 저격수는 살아있대.
음, 냈어?
터미널 레드.
북쪽 북쪽 북쪽.
전원 엎드려서 풀수 끼고 온 상태. 우리 쏘는 건 아닌 것 같지?
이쪽으로 날라오는 거야.
잠깐만.
이거, 이거 아군이 쏘는 거다.
기관총, 기관총!
이거 아군이 아군 한국 브레이크 브레이크 예. 현방에 알파가 점프한다. 한국.
추후 투입 위치 전달하겠다.
육십 밀리미터 발칸이어서 다행이야. 예, 그 아파치에 달리는 삼십 밀리미터 발칸이었어봐.
현재 투입 위치 섹터 델타, 섹터 델타 공터 보인 저거.
다 죽었다.
보인다 오버.
델타 오부터 섹터 찰리까지 연막 차장 진행할 것이며 브레이크. 섹터 델타 공터로 하드 랜딩 통해 진입할 것이니 이 점 참고 바란다. 오버.
저 고폭탄 떨어지는 거 가는 거 맞죠?
폭탄인데?
가는 거 맞죠?
잠깐만요. 저기 에이치큐한테 빨리 얘기해봐 이거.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 알파 오버.
하차 턴에 턴.
아, 현재 연막 위치, 연막 위치에 고폭 떨어지는 거 확인된다.
들어가.
연막인지 고폭인지. 어, 아래 저기 있네?
이제 마지막 폭탄이며 브레이크.
아, 마지막 고폭이래.
현재부터 연막 차장 들어간다고.
카피했다. 알파 현시간부로 투입 중. 알파 아웃.
전원 하차후 불렀다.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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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알파면 현재 헬기 다운, 헬기 다운. 인원들 최대한 수습하겠다. 알파 아웃. 살아있는 가이들 주변에 회수, 아, 수습할 수 있는 가이들 챙겨가지고 최대한 서쪽, 서쪽 가옥에서 만나자.
오, 멀쩡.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알파면 현재 알파 분대장 다운 확인. 피제이와 생존 인원들 확인해가지고 서쪽, 서쪽 가옥으로 퇴출하겠다. 알파. 큐피트? 큐피트? 피제이 피제이 여긴 알파.
중 over.
아, 현재 피제이 파일럿 및 조원 둘 다 살아있는 중.
살아있고 현재 의료 지원 중이며 그래. 피제이 측 차량 접근 중 약 이티에이 삼 분 이상 소요된다. over.
확인했다. 현 시간부로 큐피트, 마슈, 큐피트, 마슈 두 가, 두 인원 먼저 구출할 거봐.
마쇼 매우 레드.
확인하시면 매우 레드이며 살릴 가능성 희박하다. 브레이크. 교전도 동시 진행하겠다.
카피했다. 알파 아웃.
에이치큐가 전 인원에게 전파한다 그래. 현재 섹터 델타 불 번지고 있으므로 살릴 수 있는 엄, 살아있는 인원만 브레이크. 현지하고 현재 기절 또는 사망해 있는 인원은 버리고 버리고 이탈할 거야.
피제이 피제이 여긴 알파며 알파 생존자 혼자인 것으로 보인다. 현재 서쪽 건물, 서쪽 건물 내부에 있으며 곧 있으면 쓰러질 예정이다.
에이치큐.
알파 아웃.
좀 무너진 건물 맞는지 over.
아, 현재 정확하며 해당 위치에 두 명, 두 명 있으면 한 명 심정지, 한 명은 곧.
기절한 것을 판단하고 접근하겠다. 피제요.
피 넣고 맥박 혈압 확인하니까 곧 일어나지 않나? 해서
차가 거의 다 왔거든.
일어났다.
불련막. 큐비 바로 이동하자. 정지 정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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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일단 타, 타고 봐, 타고 봐.
타야 돼, 타야 돼. 조종사 생사 확인해봐.
저기 투지? 나 좀 감아줄래? 이거 좀.
동호가 감을게. 지혈대만 감아줘.
알피지 타이밍 레전드다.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긴 알파면 현재 피제이 양대를 해서 일 층으로 퇴출 중 알티비 시작한다. 알파.
아, 알피지. 쌕 소리 나더니 터지더라.